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 신약성경 363페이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하나님이 237 나라 5천 종족의 문을 여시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망대가 세워져야 되는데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 이것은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잖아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거든요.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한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위에서 준 선물하고 행위하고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행위에 치우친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자꾸 나도 모르게요, 양심 얘기합니다. 양심. 양심 나쁜 거 아니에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것인데 그 양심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구원 얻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주신 위에서 주신 선물, 이것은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라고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준 거예요. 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도록 하셨다니까. 그래서 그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죠. 마가복음 11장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11장 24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자, 믿고 구한 것은 뭐라고요? 받은 줄로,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어요. 왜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뭘 줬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이 믿음의 선물을 준 거예요. 그 선물은 하나님이 위에서 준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꿔주세요. 그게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내 이 뇌에 내 생각을 관장하잖아요. 이걸 전부 다 관장한단 말이에요. 이걸 움직인단 말이에요. 거기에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 영혼, 내 몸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하잖아요. 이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그 기도를 통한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뭐라고? 받은 줄로 믿어라. 기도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것을 누구에게 준다고? 나에게, 전도자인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나에게 그 생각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 생각만 해도 응답이에요. 우리가. 그게 바로 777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777의 기도가 많은 분들이 내가 이해해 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777 기도는 내가 이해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전도자에게 준 거예요. 그럼 뭐냐? 하나님이 이 전도자를 통해서 하시는 이 37나라 5천 종족의 문을 여는 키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와 여러분 뭐 하면 되냐면 망대를 세우는 기도. 이거를 24예요. 24. 그리고 여정을 우리는 가야 돼요. 이 여정을 가는 기도. 이게 25입니다. 결국 이정표를 누리는 거예요. 이 이정표를 누리고 이제는 뭐냐, 정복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혼입니다. 하나님이 이 축복을 전도자를 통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이 속으로 들어가세요. 24. 이게 나의 뭐가 되도록? 나침반이 되도록. 나침반의 특징이 뭡니까? 방향이에요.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방향이라니까. 내가 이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놓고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내가 답을 얻고 나를 살리는 거예요. 나를 살린 힘이 여기서 오는 거예요. 각인식이 있어요. 각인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나에게 임하도록. 어느 정도? 300%. 여러분 300%라고 하는 것은 사실 뭐 우리가 쓰는 단어지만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해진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모든 지식과 지혜의 하나님이잖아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못하실 능력이 없잖아요. 그분은 뭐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렇다면 뭐냐? 이 300%라고 하는 속에는 아 그래, 완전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내게 임하는 것이다. 25의 시간표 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 나라입니다. 결국 뭡니까? 현장이에요. 이 현장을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내게 힘을 주십니다. 뿌리 내려야 돼요. 그냥 조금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좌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도록.
그게 25의 시간표. 영혼의 시간표예요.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 바꾸는 힘을 준비하셨어요. 이 힘을 주시는데 이게 바로 뭐냐? 세계화입니다. 하나님은 세계, 전 세계 237 5천 종족의 문을 여시는 겁니다. 그래서 777의 이 기도가 망대의 기도, 여정, 이정표의 기도가 체질이 딱 되도록, 순간순간 그냥 내 삶이 그냥 되도록. 왜냐? 사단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237은 다르다 이렇게 만들어놨다니까. 5천 종족은 더 다르다. 5천 종족은 너가 갈 때가 아니야 이렇게 만들어놨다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뭐냐? 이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을 통하여서 전부 다 갈라놨잖아요. 그런데요, 그게 언제 하나가 됐습니까? 하나가 된 시간표가 딱 있거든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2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인데요. 여기에 보면 9절에서 11절에 15나라 사람들이 자기 말로 이제 통하는 거, 다 통하는 거예요. 성령의 언어로 다 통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나라의 일이 벌어지니까 다 통하는 거야. 하나님의 그 언약이 싹 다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보세요. 복음 얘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이게 전부 각자 각자에게 전부 다 뭐냐? 다 알아들어 버렸어. 아, 이게 하나님의 일이구나. 이건 하나님 나라의 일이구나. 그래서 15나라의 문이 확 열려버렸어요. 그냥. 이게 5천 종족입니다. 결국. 이번에 하나님이 WRC를 통해서 5천 종족의 문을 여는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그 문을 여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 힘이 언제 옵니까? 나를 살리는 힘, 현장을 살리는 힘, 세상을 바꾸는 힘. 이 힘은 결국 뭐냐? 이겁니다. 777. 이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누리는 40일을 도전하세요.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니까요, 이게 집중하고 관계 있는 게 뭐냐면 기록이에요. 기록하는 거예요. 그냥 40일만 한번 해보세요. 이 축복이 옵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나는 여기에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시공간을 초월해갖고 하나님이 문을 여시는 것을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clears throat> 사실 비행기 타야 우리가 아프리카도 가고 유럽도 가고 또 뭐 저기 오시아니아 14개 나라는 사실 뭐 생각도 못 하잖아요. 우리가 뭐 전혀 우리가 생각도 못 하거든. 남미는 뭐 더 생각도 못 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신기하죠. 그 사람들을 보내놨다니까. 여기다 보내놨어요. 그 보내놓은 것도 우리가 못 살리면 안 되잖아요. 그 보내놓은 그 사람들을 살리라. 그게 지금 뭐냐, 하나님 시간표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여러분이 이거는 뭐냐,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실천해야 돼요. 실천해야 돼요. 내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려야 된다니까. 그렇게 안 되죠. 사단의 밥입니다. 사단에게 당한다니까. 지금 우리가 5천 종족으로 하나님 문을 여시잖아요. 그 왜 5천 종족을 못 가냐는 거예요. 뭐가 못 가냐. 내가 지금 5천 종족 복음화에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 드려야 되거든. 하나님께 드려야 되잖아요. 산 제물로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못 가냐는 겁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지금요, 사단이 절대 못하도록 각인 뿌리 체질 내려놓은 게 있다니까. 여기에 다 그냥 수동되는 거예요. 이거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방법이 뭐냐? 이거예요. 망대, 여정, 이정표. 전도자가 반드시 가지고, 전도자가 반드시 누리고 반드시 먼저 정복해야 될 거거든, 이게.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위기로 보이는 거예요. 위기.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위기라고 말하지 않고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요 속에 들어가면은 보인다는 거예요. 뭐가 보이느냐? 이게 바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기회예요.
절대로 사도행전의 그 응답 속으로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못 들어가죠. 왜 못 들어가냐면 요거는 특징이 뭐냐면 내 기준과 내 생각으로는 안 돼요. 요게 특징입니다. 요 내 기준과 내 생각은 창세기 3장, 6장, 11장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냐면 사단이 나에게 각인뿌리 체질을 내려놓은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 안 합니다. 요거 포기 안 해요. 그래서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포기 안 합니다. 절대 포기 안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축복을 가지고 내게 각인을 시키고 뿌리를 내리고 체질되게 해갖고는 이거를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고린도후서 10장 4절 5절. 내게 완전히 뭐냐? 강하게 뿌리 내려져 있는 사단의 망대, 견고한 망대라 그랬어요. 요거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무너뜨리는 싸움입니다. 할렐루야. 이걸 잘 안 보이거든. 이게 내 안에 어떻게 지금까지 작업을 해놓은지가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이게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보여지냐면 하나님께서 몰아가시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몰아가시는 그 속으로 내가 들어가야 돼요. 왜? 들어가야 보인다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지금 이유가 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뭐냐? 전도자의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전도자입니다. 이걸 반드시 확인하기를 원한다니까. 하나님은 다 갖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고 계셔갖고 하나님 뭐냐? 생명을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인데 안 그래요? 그분은 창조주시라니까. 그분은 구원주잖아요. 그분 못하실 능력이 없는 분이에요. 그분이 지금 뭐냐면은 몰아가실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뭐냐? 하나님은 제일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러잖아요. 좋은 거 말고요. 그거 말고요. 하나님 그거 말고 내가 원하는 거 좀 주세요. 내가 원하는 거. 할렐루야. 요거 좀 주세요. 이러잖아요. 우리는. 눈만 뜨면 이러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 눈만 뜨면. 맞아요. 요거. 근데 하나님은 이거를 뭘로 바꾼다고? 계속 바꾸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것으로. 그리스도 제일 좋은 거 줬다. 하나님 그리스도 말고, 그리스도 말고요. 요거 좀 주세요. 눈만 뜨면 생각 안 납니까? 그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아니라는 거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그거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미 뭐냐? 이거부터 가게 된 거예요. 이게. 그게 뿌리가 내려졌어요. 체질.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살라고. 내가 살라고. 내가 이 땅에서 살라고요. 살아 몸부림치는 거예요. 지금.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이게 내 안에 막 견고한 진이 딱 돼갖고는 이게 무너져 버리면 내가 죽는 줄 알아요. 이게 무너져 버리면 나는 뭐냐? 이 세상에서 못 사는 줄 압니다. 그게 사단의 작품이라는 거 알아야 돼요. 요 사단의 작품을 하나님의 작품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777 망대를 세우는 기도를 40일 한 번만 딱 해보세요. 40일 그냥. 그러면 여러분 이 일이 벌어집니다. 요 축복이 연결되어서 하나님은 보좌의 캠프를 하십니다. 지금 여러분과 제가 잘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사람의 일로 자꾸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모든 지금까지요. 지금까지 배워온 거, 지금까지 들어왔고, 지금까지 본 거, 그거 가지고 다락방 이해 안 됩니다. 다락방은. 하나님이 어떻게, 지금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하시는데, 하나님은 보좌에서 지금 캠프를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해됩니까? 같이 밥 먹고 같이 지금 학교 다니고 30년을 같이 전도운동을 해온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나는 다락방을 안 한다고 하는데 이해되겠냐고. 이해되긴 좀 되지만 이해 안 됩니다. 그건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자면 뭐냐? 모르는 게 있다는 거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 이겁니다. 이거요. 모르는 게 있습니다. 모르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압니까? 제가 목사님을 어떻게 알아요? <laughs> 어떻게 알아? 근데 아는 방법이 하나가 있긴 있어. 그게 바로 뭐냐?
이거 못 따라갑니다. 메시지를 못 따라간다니까. 결국은 뭐냐? 여러분 지금 다락방의 문제는 딴 거 아닙니다. 핑계예요. 이거예요. 다 핑계예요. 그래서 그리 아시고 여러분들은 전도자가 맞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전도자가 가는 길을 가게 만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진영 RUTC 7학교 교사 교역자 우리 모든 중직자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세 가지 뜰을 통한 이 37나라 5천 종족의 하나님이 절대 망대 세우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온종일 전교인 수련을 통한 하나님의 소원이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보여지게 하시고 하나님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각인시키고 뿌리내리고 체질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사단의 절대 망대를 견고한 쥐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